어젯밤 울면서 잠이 들었지만 어쨌든 다시 오늘이 왔고 달라진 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일단 계속 킵 고잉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5단계 미쳤어? 3단계 갑니다. 내 마지막 자존심이야! 자신있게 들어왔지만 사실 좀 떨렸습니다. one button 전투가 지겹다는 건 사치일 뿐입니다. 하긴 뭐 지금 one button은 아니죠. 강력한 상대가 보일 때는 종으로 해치우고 있습니다. 오, 액잘티드 2개. 지금 액잘이 상당히 모자랍니다. 안돼, 먹고 죽자, 먹고 죽자. 안돼, 씨. 키보드에 얼굴을 박으며 잠이 들었습니다. 어느 할머니가 꿈속에 다시 나타나서 아이야, 왜 또 쳐 울고 있느냐. 스승님, 여기는 해로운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더 이상 못 버티겠습니다. 그러자 할머니는 제 어깨를 토닥거리며 부디 잘생긴 이 아이를 해로움으로부터 지켜주옵소서! 순간 두 눈이 번쩍 뜨였습니다. 그래, 분명히 나를 지켜줄 뭔가가 있을 거야. 급한 대로 패시브를 수정해 보았습니다. 장비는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요. 눈물을 닦으며 원소저항 무시 패시브를 지우고 할머니가 말씀해 주신 노드 해로움으로부터 지켜주옵소서. 회피가 너무 많이 떨어지면 어쩌지 걱정을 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떨어집니다. 방어도는 물론 올라가고요. 너무 기뻤습니다. 약간의 희망이 생겨 한 등급 높여 돌기로 했습니다. 4등급 노란색 옵션 빠방한 경로석을 집어넣어 봤습니다. 잘 버틸 수 있을까? 이제 좀 튼튼하게 버틸 수 있을까? 확실히 체감은 되었습니다. 예전에 도화지 같던 몸이 이제는 마분지 정도가 된 느낌. 아니 아니, 그 이상이었습니다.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역시나 엔드게임은 일단 안 죽고 봐야 됩니다. 4층을 처음 클리어하면서 굉장히 자신감이 붙었습니다. 고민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바로 5단계! 여기서도 꽤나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종의 위력이야 말할 것도 없고, 근데 유키퍼커님이 정말 좋은 말씀 해주셨습니다. 방어수단이 애실일 경우 기절 한계치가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별도의 노드를 안 찍는다면 기절에 취약하다. 정말 순식간에 기절에 잘 걸리기 때문에 끔살 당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별도의 노드는 다음에 꼭 찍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소중한 나를 해로움으로부터 지켜주는 천사 노드 덕분에 5단계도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이거 너무 강해졌나? 이제 저의 자리는 10단계가 아닐까 싶었습니다. 한 판에 한 단계씩 올리자. 6단계! 5단계가 쉬웠으니 6, 7단계 정도야 뭐. 육척봉은 빛이 났고 전령은 춤을 추었습니다. 오늘은 진짜 웃으면서 잠들 수 있겠구나. 오늘은 해피엔딩을 예감하며 그렇게 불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이때 결심했습니다. 모래주머니를 벗어 던지기로요. 바로 3차 전직 도전하러 갔습니다. 조상님들이 명예저항은 정말 잘 맞춰놔서 정말 자신 있었습니다. 아차차, 근데 지금 유일한 불안 요소는 현재 파도는 빼버렸기 때문에 근접전으로만 싸워야 된다는 점입니다. 게다가 쫄몹들이 시원시원하게 정리가 안 되기는 했지만 그래도 뭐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 저도 명예는 충분하니깐요. 그렇게 해서 오랜만에 만나게 된 1스테이지 보스. 역시나 닿지 않는 종의 사거리.
조금만 긴장해도 실수가 여차없이 나옵니다. 역시나 붙어서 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보스를 녹이지 못한다면 상당히 부담스럽습니다. 다행히 보스는 잠에 들게 되고 때를 놓치지 않고 무난하게 1스테이지를 클리어하게 됩니다. 그래도 꽤나 산뜻하게 2스테이지에 진입했는데 여기서 뭔가 잘못되었음을 감지하기 시작합니다. 한 대라도 맞으면 안 돼! 그런데 문제가 아까 퍼커님이 말씀하신 대로 기절에 너무 잘 걸립니다. 순간적으로 눈앞이 캄캄해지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저는 갑자기 시작된 전투에 하염없이 약합니다. 좀 스택이 쌓여야 됩니다. 그래도 잘 맞춰둔 명예저항 덕분에 보시다시피 명예는 별로 깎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근접 전투 자체가 너무 불안정하기 때문에 돌다리를 두들기고만 건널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때 사단이 터지고 맙니다. 명예가 문제가 아니라 풀피였는데 원콤이 나버리고 맙니다. 순간적으로 어퍼컷을 세게 한 대 얻어맞고 그만 링에서 도망쳐 나오게 됩니다. 알겠습니다. 더 연습하고 가겠습니다. 하지만 경기장 문을 걸어 잠그고 다시 링 위로 올라가라고 협박을 하는 경호원들. 알겠다고! 그렇게 다시 한번 장롱 속에서 파도를 꺼낸 뒤 링 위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도 이제 원거리 스킬이 있으니까 그나마 괜찮지 않을까? 물론 근접 스킬도 섞어야 됩니다. 여전히 딜이 잘 안 나옵니다. 수월하게 진행해온 액트를 생각한다면 생각보다 인보커는 인생의 굴곡이 심했습니다. 1스테이지 보스는 여전히 쉽게 잡을 수 있었고 이번에는 너무나도 운 좋게 화려한 단검을 미리 구입할 수 있었습니다. 이 판은 진짜 됐다 싶었습니다. 그리하여 정말 더러운 똥손에도 불구하고 2막을 넘어 3막 마지막을 향해 가고 있었습니다. 마지막 고비 모래 어미. 자, 이제부터가 문제였습니다. 원거리 스킬 파도로만 싸울까? 아, 이거 딜이 안 나올 텐데. 그래도 안전하게? 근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겁니다. 게다가 맞추기도 어렵다 보니까 그 사이에 제가 먼저 끝장이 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확실히 파도만으로 잡기에는 무리가 있어 보였습니다. 예? 그냥 종으로 달라붙어서 녹여버리라고요? 그래, 하던 대로 기절시키고 폭딜을 넣어버리자! 용기를 내고 간다! 우다다다다다다다 안돼! 씨! 누가 붙으랬어?